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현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국정감사를 민생회복, 내란청산, 3대 개혁 완수의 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오늘부터 11월 6일까지 17개 상임위 총 834개 피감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 첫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국정감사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국민을 대리하여 국정 전반을 살피고 개선점을 찾아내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의 국정감사 목표는 분명합니다. 윤석열 정부 3년의 실정을 세밀히 검증하고 국민의 삶을 지키는 정부 여당다운 책임 국감입니다. 국민의 요구인 검찰, 언론, 사법의 3대 개혁의 신속한 추진과 함께 민생회복, 내란청산, 3대 개혁 완수를 위한 기틀을 닦겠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현장에서 마주한 민심은 하나였습니다. 정치권의 소모적인 논쟁을 멈추고 내란 청산과 민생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라는 준엄한 명령이었습니다. 국민의힘도 국정 발목 잡기에 이어 국감까지 볼모로 잡는 행태는 자제하고 제1야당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길 바랍니다. 당과 정부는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0월 12일 제4차 고위당정협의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당정은 최근 서울 및 경기도 일부 지역 주택시장 동향을 논의했고 시장 상황을 엄중하게 모니터링해야 할 필요성을 함께했습니다. 특히 주택시장 불안은 서민 주거 안정을 해치고 소비 위축 등으로 경제 전반의 활력을 저해할 수 있는 국가적 현안입니다. 이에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대를 형성하고 구체적 방안에 대해 당정이 함께 고민해 나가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그간 당과 정부는 6.27 대책과 9.7 공급 대책 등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정부에서 이번 주 내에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주택시장 안정화 정책이 성공할 수 있도록 당정대가 하나로 뜻과 힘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세요.